안녕하세요. 한달살러 애나입니다. 오늘은 여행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제 업무 환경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이 업무를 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회사에 출근을 할 수도 있고 타임제로 일을 할 수도 있고요. 저는 어떻게 하냐면 삼백육십오 일 리모트워크로 일을 하고 있어요. 리모트워크를 직역하면 원격 업무라고 말하는데요.
어, 아이, 아이클라우드만 잡아놓고 일 점 사 점 이에는 이제 새로 이제 구현되는 기능들을 제가 따로 분리를 해놨어요. 근데 이게 분리한 이유는 합쳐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서.
공간이나 시간의 제약 없이 사람을 만나지 않고도 일을 할 수 있는 업무 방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뭐 회사와 팀이 가지고 있는 환경적인 조건이라든지 가치관, 프로세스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요. 노마드씨라는 팀을 만들어서 현재는 누씨와 둘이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일하는 환경은 각자 알아서 만들어가지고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. 네, 최근에 팀 내부에서 재미있는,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큰 사건, 다른 사람들이 보면 별거 아닌 사건인데 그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노마드씨는 업무 협업을 하기 위해서 중요한 툴이 하나 있는데요. 분더리스트라는 툴이에요. 사 년인가 오 년 정도 쓰고 있는데요. 사건이 작년쯤에 생겼던 것 같아요. 이천십오 년에 마이크로소프트가 분더리스트를 인수를 했었어요. 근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얘를 인수를 한 이후에 분더리스트를 더 성장시키거나 수익 모델화를 해야 되는데 얘를 버리고 투두라는 새로운 앱을 출시를 하게 된 거죠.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. 분더리스트에서 있던 기능들이 투두에는 없어진 거죠. 이걸 옮길 수는 없겠는데 우선은 공식적인 발표가 나기까지 기다려보자. 그게 한 일 년 정도 버틴 것 같아요. 일 년이 잘 안 됐나? 근데 작년 십이월에 이제 공식적인 날짜가 떴어요. 오월 육일에 분더리스트가 종료가 된다는 공지사항이었죠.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. 이 개월도 채 남지 않은 기간인데 분더리스트에 있는 데이터를 투두 쪽으로 이동할 수 있게끔 기능을 제공했는데 그게 또 생각보다 잘 되기도 하고 빠른 시간에 이동을 잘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괜찮겠네 하고 이제 다시 투두를 썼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투두 기능이 많이 상향되진 않은 거예요. 여전히 알림 기능과 댓글 기능은 없었고요. 홈페이지를 가봤어요. 어떻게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는 거지 하고 이제 보려고 갔더니 분더리스트 사용자인데 아니 이 기능이 없으면 우리는 어떻게 협업을 하라는 거야? 댓글 기능이 첫 릴리즈에 포함하지 않았다는 건 우리를 포기하는 건가? 다른 투두 툴을 써야겠네 등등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이 이미 많은 사람들이 써놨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저까지 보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. 근데 지금 이 개월도 이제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제가 마냥 이 기능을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또 대체 툴을 찾기 시작한 거예요. 어제 그 작업을 했었고 대체 툴만 찾는 게 벌써 네 번째거든요.
근데 이게 왜 네 번째나 지금 시도하고 있냐면 우리 팀에 딱 맞는 서비스를 찾지를 못한 거예요. 어제 것만 정리한 걸 한번 같이 볼게요. 현재 일 점 오 순위, 그러니까 일 순위로 못 놓은 거는 아직 결정 못했다는 거죠. 마이크로소프트의 To-Do tool과 투두이스트라는 툴이에요. 이 두 개를 대체 툴로 생각을 하고 있고, 틱틱이라는 서비스, 얘가 알람이 제대로 안 오더라고. 제일 흡사했는데, 그리고 투두이스트, To-Do 쪽으로는 제일 유명하기도 하고 잘 만든 서비스긴 한데 유아이가 음, 아쉬움이 있어요. 특히나 사용성이 좀 별로인? 그리고 노션이라는 툴은 단순한데 단순하지가 않더라고요. 애니두라는 앱은 시작부터 유아이가 안 맞더라고요. 그리고 노즈비라는 툴은 앱이 굉장히 투박하고 무거웠어요. 그리고 태스크에이드라는 앱은 보이는 건 심플한데 사용성이 심플하지가 않더라고요. 미스터 태스크는 맥이랑 윈도우용 앱을 설치를 했더니 보이는 건 어플리케이션으로 제작이 됐는데 그 내부는 웹 기반으로 제작된 툴이더라고요. 와이파이 상태에서도 내가 업무를 체크하거나 task를 추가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환경이 뒷받침되지 않아서 이제 얘를 쓸 수가 없었고, 리멤버 더 밀크라는 서비스는 루시랑 제가 보면서 이제 이 감성 어떡할 거니 라면서 잠깐 웃다가 넘어갔고, 그리고 띵스라는 툴은 아이폰이나 뭐 맥 쓰시는 분들한테는 유명한 서비스인데 근데 얘는 이제 협업 툴이 될 수는 없어서 패스를 했고, 투두도 마찬가지고요. 협업 툴이 아니더라고요. 굿태스크 앱은 댓글이 안 되고, 근데 뭐 아사나랑 트렐로, 젠키, 워크플로우 같은 경우는 유명한 서비스들인데 사고적 구조가 좀 다른 서비스라서 패스를 했죠. 이 분더리스트가 오래 돌고 돌아서 선택했던 앱이었어요. 내부에서 어떤 규칙들을 가지고 그리고 사람의 어떤 성향들, 우리 업무 방식을 좀 보고 선택한 툴이었는데 집이 갑자기 사라진 거예요. 디지털 난민이 아니냐 라면서 어제 루시랑 막 크크크 하면서 웃는데 씁쓸해. 근데 왜 이렇게 예민하게 툴을 찾고 있냐면 이 task 관련 협업 툴이 사람이 일을 하는 것보다는 우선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내가 업무 집중을 하기 위해 도움을 주고 그 뒤로 관리를 해줘야 되는 건데 이 툴을 관리하다가 에너지를 소비하는 게 싫은 거죠. 단순해야 되고 멋이 좀 없어야 되고 우리가 이런저런 소스들을 넣으면 우리만의 색깔을 낼 수가 있고 내부의 규칙들이 있는데 그거를 좀 기능적으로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업무 협업 툴이 내부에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삼월 이십사일인 현재 투두를 쓸 거냐, 투두이스트를 쓸 거냐, 아니면 새로운 툴을 찾을 거냐를 놓고 계속 이제 갈팡질팡하고 있는데 어제 딱 투두이스트로 갑시다 했는데 하, 투두이스트 막 이렇게 다 테스트하고 마지막에 분더리스트에 이제 업무 종료를 해야 되니까 기록을 하고 있는데 분더리스트를 대체하기에 뭔가 이게 만족스럽지가 않아서 다시 좀 툴을 찾지 않을까. 마이크로소프트 그 투두에서 댓글과 알림 기능을 추가해주면 제일 좋거든요. 근데 그건 너무 희망 고문이고 팀 내부에 좀 알맞는 새로운 툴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말이 주저리 주저리 또 너무 많았네. 십팔 분이나 얘기하고 있었네. 왜 또 십팔 분이냐? 이상 현실집도 없는데 디지털 하우스도 사라지게 된 애나였습니다. 안녕.